음악 작업에서 모니터 헤드폰은 두 가지 용도로 쓰입니다. 첫째, 녹음용. 보컬 녹음을 하려면 음정과 박자를 맞추기 위해서 MR을 같이 틀어야 합니다. 스피커로 모니터링을 하면 보컬뿐만이 아닌 MR 소리까지 녹음되기 때문에 헤드폰이 필요합니다. 소리가 밖으로 새지 않는 밀폐형 헤드폰을 써야 합니다. 둘째, 모니터용. 말 그대로 모니터 스피커의 용도와 같습니다. 정확한 소리를 듣기 위해서 씁니다. 저음과 고음을 부스트시키는 일반 헤드폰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스피커 유닛이 귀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스피커에서 들리지 않았던 미세한 소리까지 들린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귀에 더 무리를 주고 장시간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스피커의 우퍼 크기에 못 미치기 때문에 저음 모니터링을 제대로 할 수 없고 양쪽 스피커의 소리를 두 귀 모두 들을 수 있는 스피커와 달리 헤드폰은 한쪽씩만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각 악기의 좌우 위치가 덜 분명하게 들립니다. 모니터용은 밀폐형이든 개방형이든 무엇을 쓰든지 상관없지만 두 가지 용도로 사용하려면 밀폐형을 구하는 게 좋겠죠. 모니터 헤드폰은 6.3mm 두께의 TRS 플러그가 달려 있습니다. 이어폰 플러그보다 조금 더 두껍죠. 오디오 인터페이스의 헤드폰 아웃에 꽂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다룬 밸런스 케이블과 구조는 같지만 모니터 헤드폰의 아웃풋에는 동일한 두 신호가 아닌 서로 다른 두 개의 스테레오 신호가 나옵니다. 대부분 젠더를 꼈다 뺄 수 있어 다른 스마트 기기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듯이 모니터 헤드폰의 한계가 분명 존재하지만 스피커 구입과 룸 튜닝을 생각해본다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모니터 시스템을 구비할 수 있고 환경에 제약 없이 음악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스피커보다 먼저 구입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음 시간에는 마스터 키보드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